자, 2022년도 10월 6일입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에서 발행하고 거래가 됐던 이 K 다이아몬드 코인이요. 80달러, 그러니까 주당 상장했을 때 주당 20원에 상장을 하면서 이날 당일날 거래량이 1400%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때 빼앗겼던 물량이 앞서 이야기했듯이 수백만 주가 넘습니다. 결국은 약 20일가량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물량을 제가 상당수 매집이 끝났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한번 펌핑이 왔고, 펌핑이 온 건 제가 웃돈 주고 산 겁니다. 그러니까 상장하면서 그 거래가 됐던, 그러니까 외국인들한테 빼앗겼던 물량을 회수를 하면서 제 웃돈이 거의 10억 원 가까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옆으로 약 두 달 동안 횡보를 하면서 나머지 물량을 회수를 했고요. 자, 여기에서 급등이 왔습니다. 급등이 오면서 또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습니다. 한 번, 두 번에 걸쳐서. 자, 결국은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되면 뭐 거의 지금 상장가, 여기서 조금만 더 빠지면 상장가 20원까지 지금 빠지게 생겼는데, 이거 누가 봐도 거의 상장 폐지 수준입니다. 지금 누가 봐도 이거는 뭐 거의 상장 폐지 수준이에요. 80달러, 이 주당 20원짜리가 80달러 잡으면 80달러 곱하기 1450원 하면 11만 6천원까지 올라갔던 게 20원짜리가 11만 6천원까지 끌고 올라가면서 제가 그동안에 외인들한테 빼앗겼던 돈이 수십억이 넘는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회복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아주 제대로 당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어저께 방송으로 해가지고 지금 넘겼어요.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코인 상장사 손실이 30억이 넘는다. 이게 도대체, 썸네일 보십시오. 코인 상장사 손실이, 코인을 상장했던 상장사, 그러니까 재단 법인이죠. 국민기업 관성재단입니다. 손실이 30억이 넘어. 이게 도대체 말이 돼? 스캠코인이 아니라니까. 스캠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꼴을 당하는 겁니다. 자, 여기 썸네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썸네일, 자, 포스트 제목이요. 국민기업 관성 K다이아몬드 KS 월드코인 상장 후 손실금이 지금 30억이 넘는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 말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스캠코인이면 절대 이럴 일이 없습니다. 제가 30억 넘게 손해를 볼 일이 없더라는 거죠.
이 동영상을 보시면 왜 상장 폐지되는 사람은 돈을 챙기고 그 다음에 스캠 코인이 아닐 경우에 왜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현재로는 생길 수밖에 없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코인 상장 폐지되는 수준, 그런 코인하고 아닌 거하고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에 있다. 들어가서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 자, 국민기업 관성에서는 계속 할 일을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자료인데요. 자, 국민기업 관성 K다이아몬드 KS 월드코인 추가 영업이익금이, 아이고, 요거 아니다. 포스트가 다시 찾아야 됩니다. 자, 330만원이 추가로 영업이익금이 생겼습니다. 자, 누적 영업이익금이 3억 5,530만원 정도 되는데요. 자, 자세한 내용은 이 국민기업 관성의 KS 월드코인입니다. KS 월드코인 해외 거래소 상장을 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들어오셔가지고 채굴을 해서 0.1원, 0.2원, 0.10원, 20원에 이렇게 거래됐던 게 여기 보십시오. 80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80달러까지. 자, 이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거래해서 외국인들한테 파세요. 외국인들한테. 자, 국민기업 관성 KS 월드코인 훗날 상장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 국민기업 관성의 K다이아몬드 KS 월드코인의 미래 가치는 뭐에 있다? 영업이익금에 있습니다. 이 국민기업 관성은 수익 모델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K다이아몬드 수익 모델이 있다. 국민기업 관성의 영업이익금은 채굴 지분, 그 다음에 채굴 카페, 그 다음에 후원금. 자, 이게 세 가지의 수익 모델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벌어들이는 영업이익금 플러스 또 하나가 있죠. 바로 왼쪽입니다. 왼쪽. 자, 요것은 제가 조금 이따가 별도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훗날 이 디지파이넥스 그리고 바이낸스까지 상장을 하게 돼서 이게 세상에 알려지게 된다면 엄청난 파급 효과가 오게 될 것이다. 저는 여기에서 테라루나가 했던 것대로 staking 연 20%까지 최대 10%서부터 시작을 해서 20%까지 올리게 될 것이다. 테라루나가 77조를 해먹은 거 아닙니까? 연 20% 주겠다라고 해서 어마어마한 시장입니다. 저의 엄청난 프로젝트가 여기에 숨겨져 있습니다. 자, 천조님이 50만원, 50만원 채굴 카페, 그리고 부자꿈꾸미님이 150만원, 자, 밝은비님이 50만원, 나무향기님이 100만원, 150만원. 자, 채굴기가 아니라 지금은 채굴 지분입니다. 채굴 지분 350만원. 자, 바람님 350만원, 채굴 지분 뜬다님 100만원. 자, 큰새님 350만원. 자, 이렇게 해서 벌어들이는 이게 그냥 통장에 들어가 있으면 이거 국민기업 관성의 미래가치하고 별로 의미가 없죠. 그래도 이게 영업이익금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겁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네 번째 수익 모델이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자, 통장 안에다가 그냥 돈을 넣어놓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왼쪽에 보시면 6년 자그마치 2220일 동안에 해외 파생 상품에 투자를 해서 단 한 번도 손실이 없는 이 어마어마한 수익률. 한 달에 보통 제가 지금부터 벌써 한 5년 전인데요. 5년 전, 7, 8년 전, 10년 전에 한참 벌 때는 하루에, 자, 한 달에 연평균 수익률이 2000%가 넘는다. 아무리 못 벌어도 1000%는 넘게 벌었던 사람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십몇 년 동안 24시간 거래를 해서 몸뚱아리가 병신이 돼서 옛날처럼은 못하지만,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합니다. 그런데 이 국민기업 관성의 이 프로젝트, 수익 모델 프로젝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욕심내지 말고 5분에서 10분 잠시 거래해서 그냥 한 달에 100%씩만 벌자. 그렇게 해서 20%를 최대 10%서부터 staking 이자가 지불이 돼서 최대 20%까지 커버를 할 수 있는 수익금만 벌자. 이것만 보여줘서 세상에 알려줘도 테라루나 사건처럼 이 국민기업 관성 KDIA KS 월드코인이 커진다면 77조라는 돈이 들어올 수도 있다. 그 프로젝트가 지금 시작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 자, 이거 보시면은요, 이 왼쪽에 이 파워포인트 올릴 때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다 실전 투자입니다. 실전 투자. 이 국민기업 관성 하나대투 증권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하나대투는 자, 모의 투자하고 실전 투자하고 이렇게 가로가 여기 구분이 명확하죠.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수익금이 늘어납니다. 자산이 있다라는 겁니다. 국민기업 관성의 영업이익금이 계속 쌓여 있으니까 코인 투자는 내재가치가 없다. 그 회사가 쫄딱 망했을 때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그 주당 순자산 가치, 자, 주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당 순자산. 자, 그런데 이 코인이라는 것은 주당 순자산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죠. 코인 백서 찍어가지고 그냥 발행해서 거래하면 이건 뭐 조폐공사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사기꾼들이 지천에 깔려 있다. 이 국민기업 관성은 영업이익금이 꾸준하게 늘어나는 겁니다. 테라루나가 결국 사기로 끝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수익 모듈이 없었던 겁니다. 수익 모듈이 없는데 20%씩 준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100% 사기죠. 이 국민기업 관성은 영업이익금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 몸뚱아리 때문에 눈은 병신이 된 지 오래됐고, 그래서 잠시 잠시 들어가서 짬내가지고 벌어도 아무리 못 벌어도 한 달에 100%는 거저 주워 먹는다. 조금만 더 거래하면 500%는 그냥 한 달이면 매일 꾸준하게 법니다. 자, 자그마치 여기 왼쪽에 보시는 이 파워포인트 이 내용대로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선물 옵션 수익률입니다. 하루에 900만원, 300만원, 150만원, 이게 지금 하루에 하루 2천만원이 넘는다. 이게 하루에 1,500만원, 2천만원, 많을 때는 5천만원까지 법니다. 자, 이건 24시간 거래하는 거예요. 24시간 잠 안 자고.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해도 그냥 하루에 30분, 1시간만 잠시, 뭐 30분도 안 걸립니다. 그냥 짧게 들어가 가지고 다다닥 치는데, 구간 잡아 가지고 거래하는데 짧으면 5분, 길면 뭐 1시간. 자, 그렇게 해서 벌어들이는, 지금 이제 건강 때문에 그 정도밖에 안 한다는 거죠. 그 정도까지. 자, 이렇게 해서 영업이익금이 늘어나니까 저희 카페 회원님이 1300만 원을 내가 채굴 지분을, 미래의 가치를 보고 1300만 원을 채굴 지분을 매입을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돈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자, 49만 2천원, 그 다음에 42만 5천원. 자, 채굴기 구입합니다. 채굴기가 아니라 채굴 지분입니다. 천조님이 350만원. 자, 큰새님이 또 350만원. 자, 그리고 골드지연님이 또 700만원. 자, 영업이익금이 74만원, 129만원, 자, 42만원, 자, 118만원, 자, 107만원, 54만원, 오늘 330만원입니다. 자, 날짜는 여기 토요일날, 일요일날이 낀 거예요. 이틀 동안 거래해가지고 330만원이 오늘 추가 영업이익금이 났습니다. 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죠. 이런 자료가 이게 훗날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K다이아 KS 월드코인의 미래 가치가 얼마나 오르게 되는 것인가. 이런 영업이익금이 있는 걸 보고, 아, K다이아 코인의 미래 가치는 확실하고 수익 모델이 확실하고, 자, 이렇게 점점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아까 제 1300만원 들어오는 거 봤잖아요. 점점 점점 1300만원, 2000만원, 3000만원 채굴 지분을 확보를 하겠다. 이더리움처럼 채굴 지분을 확보하겠다. 그리고 그래서 제가 1인당 1억까지 막은 겁니다. 1인당 1억까지. 그렇게 해서 이 K다이아몬드 KS 월드 코인이 훗날 세상에 알려지게 돼서 staking이 실제로 그렇게 거래가 되게 되면, 그렇게 되면 이 코인의 가치는 하늘을 찌를 것이다. 그래서 이 엄청난 프로젝트는 하나씩 하나씩 훗날 여러분들한테 가시적으로 보여지게 될 겁니다. 세상에 알려지게 된다는 거죠. 자, 국민기업 관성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거래를 하지 마시고 무료 채굴을 하세요. 무료 채굴을 해서 해외 거래소에 상장을 해서 여러분들이 외국인들한테 내다 파셔가지고 큰 돈을 버시기 바랍니다. 자, 채굴 지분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있죠. 영업이익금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대로 여기 보시면 코인 발행 상장사, 그러니까 국민기업 관성의 재단이 현재 손실이 30억이 넘는다. 넘을 수밖에, 이 30억이 날 수밖에 없는 건 뭐냐? 우리 상식적으로 일반인들이 생각을 하면 코인을 상장을 하면 전부 다 사기를 치는 것 같지만, 이렇게 가격을 쉽게 생각을 합시다. 코인 상장을 했을 때 빼앗겼던 물량을 이렇게 펌핑을 주게 되면 그 이유는 뭐냐? 내가 웃돈을 주고 사서 주가를 끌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알려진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생돈 들어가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두 번 이상, 세 번 이상 이렇게 주가가 급락을 시킬 때 이렇게 꼬리 달고 못 올라갑니다. 결국은 주가가 급락을 했을 때 외국인들 이번에 나 때문에 수십억 벌었다. 수십억 벌었습니다. 이건 현실이니까. 자, 그렇게 해서 주가가 끌고 올라왔을 때 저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지금 이 모양 이 꼴 났지만, 그래서 제가 30억 가까이 지금 금전적인 손실이 지금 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자, 이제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는 상장했을 때 이 원가의 물량을 회수하는 방법밖에는 없다.
자, 자세한 내용은 여기 동영상에 다 적혀져 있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입니다. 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올바른 사람을 만나서 올바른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그거는 제가 나중에 다시 별도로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입니다. 국민기업 관성은 영업이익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추가 영업이익금이 3억 5,530만 원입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입니다. K다이아몬드 쳐다보지 마시고, 이거는 상장 폐지, 지금 이 상황으로 가게 되면 이거는 거의 뭐 지금 상장 폐지 수준까지 지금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쳐다도 보지 마십시오. 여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697만 5천 주입니다. 상장 폐지 수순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매수하는 사람도 솔직히 없지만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자, 이제 국민기업 관성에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은 이렇게 상장을 해서 80달러까지 이번에 올랐잖아요. 80달러까지 왔을 때 이때 팔아먹으세요. 이때 상장을 해서 여러분들은 무료 채굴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입니다.